저는 포항에 사는 신나금입니다. 제가 지난 구월 이십팔일 날 제가 피부가 엉망이었거든요. 늘 아침에 누가 하라는 말도 안 하는데 동네 나가 꽃길로 가려면서 온몸에 피부병이 들어가 병원이고 약국이고 다녀서 소양이 없었어요. 온몸에 퍼지니까 겁이 나가 백선우 실장으로부터 레벨을 받고 이 피부병이 깨끗하게 삼 일 만에 다 없어졌어요. 그리고 동네 나가 운동하는 데 가가지고 운동기구에서 제가 손을 놓쳐 떨어져서 숨이 멈추고 그대로 멀리 떨어져 앉아가 말을 안 나왔어요. 그리고 숨이 안 쉬어지니까 제 속으로 광채 들어가라 광채 들어가라 허경영 허경영 하고 한 이, 이, 삼 초 후에 숨이 터져가 그래 일어났는데요. 너무 아, 아프진 않고 그대로 잘 지냈는데 한 삼 일 되니까 아프기 시작했어요. 누울 때하고 일어날 때는 이 아픈 게 말을 못해요. 눈물이 날 정도로 아파요. 일어나기가 힘들어가. 그래서 정형외과 가서 원장님이 다시 이래 보시지만 뼈, 이 등뼈가 요래 부서져가 붙진 안 하고 요래 내려와 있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러면 이거 이대로 두고 치료를 안 하면 전신마비가 올 수도 있고 키도 적어지고 그 골다공증이 심하니까 골다공증 주사도 맞아야 되고 뼈주사도 맞아야 되고 그렇다면 주 이야기를 하시대요. 하시는 거로 이야기 다 듣고 간호사실에 와가지고 간호사 선생님이 앞에 여 뒤로 보호대 맞추는 거는 보험이 안 되고 사십만 원이래요. 그런 거, 그 이제 약도, 약하고 골다공증 주사 맞는 것도 이십오만 원. 그 이야기 다 듣고 선생님 전 치료 거부할래요. 가버렸어요. 저는 한, 그래, 그래서 이제 하늘궁에 이동석 실장이 전화를 하니까 레벨 오천무 주고 내 아픈 거 다 병도 없어지고 원위치로 돌아가라 하고 두 번을 그래가 이어주네. 그래 그날 저녁부터 누우니까 아프지를 않아요. 제가 엄청 걱정을 했거든요. 또 어떻게 누우고 싶어가 그랬는데 일어날 때도 괜찮고 그 길로요 아무렇지도 않아요. 이거는 진짜 세상이 비배진 일입니다. 이거는 신님의 권능에고는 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래 그 팔 일날 그러고 구 일날 아침에 제가 참기름 장사를 합니다. 그래서 창고에 가서 깨로 삼십 킬로그램 들면서 내가 아 이거 빼가 어제 그랬는데 괜찮을라 싶어. 그래 전에 한번 스님께서 독일에 그 이야기 하시는 그게 생각나요. 괜찮겠지. 이거 빼가 안 부러질 때 하면 더 여무다 그 삼십 킬로그램 제 등에 업고 차에 실었습니다. 그 이상 더 좋은 일이 없지요. 신인님, 신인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신인님의, 신인님께서 유임해 주신 이 권능 통일장으로, 네, 백선우 실장님과 이동섭 사회자님으로부터, 어, 에너지를 받고 좋아진 사례였습니다. 근데 이분께서 골다공증 얘기를 하시는데 아마 골다공증 비타민 D만 이렇게 꾸준히 먹어도 골다공증 예방되거든요. 근데 버-, 비타민 D 굉장히 저렴해요. 근데 모르시고 다들 그 뭐 이렇게 무서워하시더라고요. <laughs> 먹는, 사 먹는 거를. 뭐 이, 삼 개월에 이, 이, 삼만 원? 뭐 이 정도 해요. 예, 그러니까 골다공증 제일 무서운 병이거든요. 그래서 비타민 D는 좀 섭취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통일장 사례였고요. 다음은 김세람 천사님 사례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산시에 사는 김세람입니다. 저는 남편이 어, 십일월 한 그러니까 이십 일경에 넘어졌는데 병원에 가니까 갈비뼈 금이 가면서 폐에 구멍이 났대요. 그래서 병원에서 하는 말이 어, 잘못하면 수술을 해야 되고 오십 대 오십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백선우 실장님인데 전, 전화를 드려갖고 상담을 받아가지고 했는데 백선우 실장님이 어, 구멍 다 나서 하고 그러면서 에너지 주시고 레벨 주셨거든요. 그랬는데 얼마 안 있어 사진을 찍은 게네 그 의사 선생님 하시는 말씀이 폐 구멍이 싹 다 막혀가지고 하나도 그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하면서 그래갖고 저, 정말 너무너무 감사했고 신인님 은혜에 은총을 너무 많이 받고 있어가지고 저는 항상 신인님인데 감사하고 신인님인데 어떻게 해가지고 오 배 아니라 천 배도 드리고 싶은 심정으로 제가 여기 섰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것도 신인님의 통일장 체험 사례였습니다. 어, 폐에 구멍이 났는데, 예, 에너지를 받고, 어, 구멍이 다 없어져 버린 사례. 예, 기, 기가 막힌 사, 사례죠. 네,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권은진 천사님 사례입니다. 아, 제가 이거 제가 만들었는데요. 이번에 화질을 좀 떨어뜨리게 잘못 만들어서 어, 화질이 좀 안 좋은데요. 어, 제가 다시 만들어서 미디어팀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어, 이 화질로 좀 화면을 줄이면 좀 낫지 않을까 싶은데, 에, 에, 조금 더 이렇게 잡아 당겨서 키우면, 예, 키워서, 예, 그렇게 틀면 되고, 예, 그렇게라도 좀 보시죠. 너무 작아도 안 되니까. 네.
울산 영성센터 권은진입니다. 저의 체험담을 들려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구일 저는 시장을 가기 위해 시내버스를 탔습니다.
버스는 곧 울산 신정시장 승강장 앞에 세워지고 버스에 탄 사람들은 한 사람씩 내리기 시작하였고 저도 뒤따라 내리려 하는 순간 갑자기 제 발목이 꼬여 순식간에 걷잡을 수 없이 버스 아래로 굴러 떨어졌는데 버스 승강장 앞에는 하수구 맨홀 뚜껑 그 쇠덩어리 그 위에 머리를 부딪혀 버렸습니다. 제 뒤에 내리려고 하던 버스 승객도 버스에 올라타려고 하던 승객들도 넘어지는 저를 붙잡으려고 애를 썼지만 그분들도 노인들이라 결국은 저를 잡아주지 못했습니다. 저는 넘어져서 잠시 동안 정신을 잃었던 것 같고 정신을 차려서 깨어보니 시장 입구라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웅성거리며 큰 사고가 났나 하고 지켜보며 웅성웅성 걱정을 하였고 버스기사님은 저를 온전신을 주물러주면서 어디 다쳤나 살피다가 뒷머리에 작은 밤알 크기만한 혹이 블록 튀어나왔지만 피는 나지는 않았지만 그 자리가 약간 따가웠습니다. 제가 기사님은 잘못 없어요 하고 말을 하니까 기사님은 제가 정신을 차리는 걸 확인하고는 버스는 출발하고 저는 정신을 차리고 넘어지는 그 순간을 돌이켜 보았습니다. 하수구 맨홀 뚜껑이 쇳덩어리인데 그 위에 푹신한 뭔가를 받쳐주는 것 같았습니다. 일단은 천사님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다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근데 한 가지 생각할수록 이상한 것이 있었습니다. 천사님께서는 제가 척추 장애자인 걸 이미 다 아시는 걸까? 어찌 머리만 받쳐주시지 않고 왜 허리까지 길게 받쳐주셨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천사님께서 이 사람은 머리도 다쳐도 안 되지만 허리에 쇠, 핀, 인조뼈 총 여섯 개가 꽂혀 있어서 척추까지 다치면 안 된다는 걸 이미 다 아시고 두터운 솜 이불도 아니고 한여름 옷 이불도 아닌 춘추 얇은 솜이불 같은 걸로 머리에서 척추까지 쭉 길게 깔아서 뇌, 저의 허리 밑에까지 보호를 해주신 것 같아요. 참 신기하다 하면서 그 후 집에 와서 샤워를 하다가 저희 배를 보니 제가 신인님 에너지 사진을 저희 가슴에 붙이고 다니고 있었던 것을 그때서야 발견하고 아내에게 신인님 사진이 붙여져 있었구나 하면서 신인님 사진이 신기묘법의 암흑 에너지가 저를 살렸구나. 만약에 그 정도에서 조금만 제가 좀 더 다쳐서 정신을 빨리 못 차리고 시간이 좀 더 지체되었다면 아마도 앰뷸런스까지도 부르지 않았겠나 생각을 하니 신인님의 크나큰 은혜가 눈물겹도록 너무나 감사하고 감사함과 신인님의 암흑에너지의 귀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됐습니다. 정말로 고맙습니다. 신인님을 위시하여 천사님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신인님 사랑합니다.
네, 예, 권은진 천사님은 칠십사 세세요. 그래서, 어, 잘 보이지도 않고 이렇게 문자 쓰기도 참 어려우신데 이렇게, 어, 온 힘을 다해서 이렇게 글을 써주셨어요. 글을 써주시면서 굉장히 힘들다고, 이렇게 너무너무 힘들다고 글 쓰시는 게, 그렇지만 신인님의 통일장을 알려야 된다는 그런 사명감으로, 아, 히, 무척 힘듦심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렵게 꼭 써줘야 된다는 그런 사명감으로 꼭 써주셨어요. 근데 여기에서 보시면 길게 이렇게, 어, 해줬다고 하잖아요. 천사님이에요. 일 미터 팔십 되시는 그 아름다운 여자 천사님이 이렇게 딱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받쳐주신 거죠. 근데 이분은 이제 집에 오니까 이제 배에, 어, 가슴에 사진이 붙어 있더라. 이제 이런 말씀 해주셨고, 어, 이제 그리고 또 척추 장애가 있으신데 이렇게, 어, 뒤로 이렇게 맨홀에 발라당 이렇게 넘어지셨는데, 예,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건 분명 천사님 따라다니는 천사님이 보호해 주신 거죠. 예, 근데 우리는 진, 사실 이렇게 칠십사 세인 고령이신 분도 이렇게 체험사를 주셔서 이렇게 알리고자 이렇게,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어, 그 <laughs> 젊으신 분들 <laughs> 시간 내셔서 체험사례 꼭꼭, 예, 좀 보내주세요. 네. 어, 신인님의 통일장을 이렇게 빨리 알려주셔야, 제가 생각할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신인님께서 이렇게 들어가신 것도 백궁에서 유하는 바가 있는 것 같아요. 신인님의 통일장을 자연스럽게 알리는 계기가 되잖아요. 우리 세 분의 사회자에게 권능을 준다는 건 세계에서 있을 수 없는, 단 한 건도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이거를 안 알리고 가만히 있으면 우리는, 어, 직무유기죠. 백궁, 백궁 가기로, 우리는 전부 백궁 가기로 돼 있어요. 백궁인이죠. 단지 이, 이 지금 사시는 동안 좀 더, 어, 이렇게 문제점들, 우리 생활고라든지 어떤 가정사라든지 이런 문제점들을 좀 더 정돈되기 위해서 우리가 꾸준히 하늘궁에 내방하시는 거고 신인님께 정성을 드리는 거죠. 우리가 아, 이렇게 하루에 밥 세 끼를 먹는데, 에, 그래야 우리가 정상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활동을 할 수 있잖아요. 하늘궁에도 하루 한 달에 세 번은 오셔야, 예, 그게 정성입니다. 그게. 근데 이제 한 달에 한 번 오시는 분도 있어요. 그거는 하루 한 끼 먹고 사시는 거나 <laughs> 다름없어요. 하루 한 끼 먹는 사람도 많아요. 네, 그런 사람 많으니까 한 끼라도 좋아요. 예, 한 달에 한 번. 근데 어떠신 분들 이렇게 상담하다 보면 뭐 집안에서 반대해서 무서워서 못 가고 또 몸이 아파서 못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강연비라도 한 달에 한 번 좀 이렇게 마음을 쓰시면 세 번 이렇게 내시면 간접적으로 하늘궁에 오신 거가 돼요. 그러니까 직접 오시는 거는 신인님을 이렇게, 어, 여기서 이렇게 만나 뵈는 건데, 어, 그리고 강연비만 내시는 거는 편지를 써서 올리시는 거와 똑같아요. 편지를 써서 신인님께 올리면 직접은 아련은 못하더라도 정성을 올리는 거거든요. 그렇게 했을 때 하늘에서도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늘에서도 어떻게 하루 한 끼 정도는 해야 하늘에서 일을 할 수 있지. 이틀에 한 번, 삼 일에 한 번 밥을 먹으면 어떻게 하늘에서 일을 할 수 있겠어요? 예, 그렇게 한 달에 세 번, 뭐 두세 달에 한 번 이렇게 오시면서, 어, 이렇게 나의 모든 주변의 문제점들이 해결되리, 될 거를 기대하시면 좀 어려워요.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많이 좀 안 좋으신 분들, 이런 분들 보면, 어, 몇 달에 한 번 <laughs> 이렇게 오신다고 하더라고요. 집에서 반대하셔서 무서워서 못 오신다고. 어떤 분은 걸음을 못 걸어서 못 오신다고. 예, 그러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달에 한 번이라도 편지 이렇게 올리는 식으로, 식으로 아니면 세, 뭐 세 번 올리시는 게 제일 좋죠. 예, 그런 식으로 하늘에 정성을 올리는 겁니다. 이 강연장에 오는 거는. 예, 정성을 올리는 거, 신, 하늘은 정성을 먹고 살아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신인님을 처음 아련했을 때 병이 싹 나아버렸대요. 너 다, 다 나, 다 낫다. 그랬대요. 그랬는데 또 점점 일 년 지나니까 아프기 시작하대요. 어, 그래서, 어, 어느 정도 오시냐 그랬더니, 아, 못 오신다는 거예요. 예. 어, 뭐 이제 서너 달에 한 번 이렇게 올까 말까 이렇게, 이렇게 했대요. 그래서 신인님을 일단 만나시고 이렇게 몸이 좋아진 거는, 어, 신인님을 의지한다는 것이고, 어, 일단 이렇게 좋아졌고 신인님 마련했으니까, 그리고 그것은 하늘을 의지한다는 뜻이기도 해요. 이렇게 하늘에 의지하고, 어, 그렇게 하기로 마음 먹었으면 한 달에 한 번이라도 꼭, 네, 정성을 보여줘야 됩니다. 네, 어, 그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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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드리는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사례 올리겠습니다. 아, 기, 음, 누구신가? 그 다음. 김성호 천사님, 네, 사례 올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동센터 김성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올해 초 건강검진 대상자 통보를 받고 지정병원에 내원하여 위 내시경 준비를 한 후 대기 중 의사 선생님이 내시경 기기를 작동하려는 순간 기기가 작동을 하지 않는 겁니다. 담당 의사 선생님께서 요래조래 작동을 몇 번 해보시더니 시간 때문에 다른 환자 보러 가셨고 간호사님이 계속해서 작동을 시도하였으나 소용이 없고 시간이 흘러 구강마취도 풀려가고 마냥 기다릴 수 없어 신인님의 광채 들어가라를 실행하기로 맘먹고 제가 한번 고쳐볼까요? 라고 하자 간호사분들이 여러 말 없이 그러라고 했고 우리는 평소 광채 들어가라가 늘 생활화돼 있지만 밖에서 타인을 상대로는 처음이고 또 신인님의 귀하신 권능을 대행하는 입장이라 품위를 갖추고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광채 들어가라. 허경영 세 번 외쳤더니 마치 거짓말처럼 화면이 한두어 번 깜빡깜빡 하더니 탁 켜진 겁니다. 순간 신인님 만세를 부르고 싶었지만 참기로 하고, 그런데 이분들이 환호성을 질러도 시원찮을 판에 마치 때가 되니 켜졌겠지 라고 여기고 웃음거리 정도로 여기고 넘어가기로 많이 속상했지만 언젠가는 저들도 이 일이 무슨 소식인지 진지하게 받아들이게 될 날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무사히 검사를 마치는 걸로 일단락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고친 기계에 제가 검사를 받는 진풍경을 남기고 이 희한한 사실을 세상에 알리고자 여기에 사례담으로써 올립니다. 허경영 신인님 만세. 신인님 통일장 만세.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네, 우리 축복받은 천사님들의 권능이죠. 광채 들어가라. 사람도 살리고 기계도 고치는 이런, 어, 우리들의, 예, 천사님들의 능력입니다. 네, 광채 들어가라 차, 사례였습니다. 네, 다음은 이경희 전사님 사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승리 대천사님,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저녁 전화드렸던 안산의 이경희입니다. 대천사님 레벨 에너지 받은 후 없었던 식욕이 생겨 밥과 찬을 오랜만에 맛나게 먹고 소화시키고 자려고 했는데 심한 기침이 여러 차례 있고 난 후 잠이 들었어요. 늦잠 잔 후 일어나 보니 기침은 두 시간째 멎었고 쑤시던 팔다리도 괜찮아졌어요. 아직 목에 남아있는 거담, 숨 쉴 때 불편감은 남아있지만 곧 깨끗하게 사라질 겁니다. 신인님의 권능의 말씀은 정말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조승리 대천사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허경영 신인님 무한 감사드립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네, 이분은 사 주 동안 기침을 하셨다고 해요. 예, 그랬는데 이제, 어, 네, 에너지 받고 하루 만에, 예, 좀 좋아지고 있는 사례를 미리 주셨습니다. 어, 다음은, 어, 쪽지 체험 사례 하나 보겠습니다. 네, 예, 파주의 김경희 천사님, 예, 오늘 주셨는데, 예, 신인님 명령 주셔서 어려움들 해결해가며 신인님의 은혜로 건강해졌습니다. 가게 장사 손님도 알지고 굵직한 손님으로 늘고 있고 세놓는 문제도 또 하나, 아, 하나 또 해결했습니다. 신인님께 감사 올립니다. 이렇게 하셨는데, 이제 이분이 이제 그 아파트 임대를 내놓아야 되는데, 어, 이제